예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알고 보면 쓸데있는 제주오름, 알쓸오름의 김뚜벅입니다. 오늘 여긴 어디냐? 바로 알려드릴게요. 뒤에 보이시나요 혹시? 아부오름. 어딘지 바로 알려드릴게요. 여기 뒤에 보이시죠? 뒤에. 예, 아부오름. 지금 이곳은 아부오름입니다. 이 아부오름은 구좌읍 송당리에 있는데, 송당마을과 당오름 남쪽에 있어서 아보름, 앞에 있는 오름, 아부오름이라고 하기도 하고, 그리고 가정에서 이제 집안에서 어른이 다 이렇게 멋있게 앉아있는 모습을 닮아 있다 해서 또 아부오름이라고도 합니다. 지금 뒤에 보시면 주차장이 크게 있어가지고 차량 갖고 오셔도 주차 문제는 크게 걱정 없어요. 이제 바로 올라갈 건데, 올라가기 전에 여기 뒤에 보이시는 한 그루의 나무, 저기 앉아서 올라가기 전에 휴식을 취하셔도 좋고 내려와서 휴식을 취하셔도 좋습니다. 이쪽에 가끔가다 소를 방목해서 키우는 곳이기도 해요. 또 지금은 소가 없는데 저 예전에 왔을 때는 야, 소떼가 이 풀을 뜯고 있는 모습이 진짜 멋있었던 오름이기도 합니다. 벌써 진입로를 향해서 올라가고 있습니다. 저와 함께 올라가 보실게요. 제가 소개시켜드리는 오름, 여러분들 다들 아시죠? 왜 오름을 소개시켜드리냐? 누구나 쉽고 편하게 제주의 오름을 오를 수 있는 곳. 이곳이 진짜 이 오름 등반로에 비해 보이는 풍경들이 엄청나게 멋있어요. 한번 올라가 보시면 아실 거예요. 열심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벌써 지치면 안 되는데 <laughs> 지친 게 아니고 뒤에 조금만 올랐는데도 오름 군락이 엄청나게 보입니다. 역시 뒤에 보이시나요? 뒤에 이 풍경이 진짜 벌써부터 멋있어요. 하지만 여기서 놀라시면 안 됩니다. 이 오름이 진짜 작은 수고 큰 기쁨. 등반로의 시간에 비해 그 풍경이 진짜, 제 풍경이 멋있어서 지금 우아하는 거예요. 숨차서 우아하는 게 아닙니다. 가보실까요? 예, 오름을 오르기 시작해서 5분도 안 됐어요. 진짜 5분도 안 됐어요. 한 1, 2분? 진짜 빠르신 분은 1분이 올라올 것 같아요. 벌써 정상에 다 올랐습니다. 짜자잔. 지금은 아마 분화구가 잘 안 보일 거예요. 앞쪽으로 조금만 걸어가시면은 멋진 모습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.
저 피크닉 소품을 다 들고 올라오는 게 귀찮고 불편하더라도 금방 올라오니까 너무 걱정할 필요가 없어요. 와, 점점 제 오른쪽에 분화구가 보이기 시작합니다. 야, 진짜 이런 오름을 이렇게 짧은 시간 등반하고도 볼 수 있다는 게 너무나 매력적이에요. 그래서 제가 알아두면 쓸데있는 오름이라고 여러분들께 이렇게 소개를 해드리고 있는 겁니다. 예, 여러분 저 오른쪽에 분화구 보이시나요? 분화구. 야, 진짜 분화구가 엄청 커요. 이렇게 분화구가 큰 오름을 제주에서도 볼 수 있는 곳이 몇 군데 안 됩니다. 심지어 진짜 편하게 올라서 이렇게 멋있는 분화구를 볼 수 있다는 거는 제가 지금까지 오른 오름 중에서는 이곳이 최고인 것 같아요. 아부오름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역광이라 지금 저 뒤에 한라산이 잘 보이는지 모르겠어요. 이곳에서 이 제주도 동부 오름 군락도 쫙 멋있게 볼 수 있고, 오, 바람은 <laughs> 진짜 많이 붑니다. 저 뒤에 멀리 한라산 풍경도 볼 수 있다는 사실. 그리고 오름 분화구를 따라서 쭉 뺑 둘러서 둘레길, 오름 둘레길도 걷기가 무척 편해요. 오르막 내리막길 없고 천천히 한 바퀴 도는데 한 20분 정도면 제 생각에는 충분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걸어가다가 중간중간 의자도 있거든요. 거기 앉아서 이 제주의 오름을 만끽하면서 또 제주의 바람, 저도 잠깐 앉아서 제주의 바람을 한번 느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야, 이렇게 여유를 만끽할 수 있는 오름, 오늘 날씨도 진짜 좋은 것 같아요. 하늘에는 구름이 살짝, 저기 하나만 보이고 완전 파란 하늘입니다. 최고, 최고, 최고. 이 오름 둘레길을 걷다가 중간 정도에 오면은 마치 숲길을 걷는 듯한 느낌이 들기도 합니다. 지금 이 바람 소리와 새소리가 여러분들께도 들리는지 모르겠어요. 너무나 편안하고 제주의 이 향기도 느껴지는 듯한 그런 느낌? 야, 진짜 이런 오름 또 없습니다. 여러분들 송당에 있는 아부오름, 제주도에 오시면은 이 동부 쪽에 이 아부오름은 꼭 빼먹지 말고 여러분들도 둘러보시는 거를 강력하게 추천을 드립니다.
이 탐방로를 걷다 보면 요거 보이시죠? 요거 이게 뭐냐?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여기 소를 방목해서 키우거든요. 그래서 소가 바깥으로 나가지 않게 이렇게 철조망을 해놓은 것 같아요. 지금 여기가 탐방로의 이제 절반 정도를 지나서 쭉 가고 있습니다. 탐방로 길이를 보니까 아까 1.5km라고 되어 있더라고요. 1.5km면 충분히 천천히 힘들지 않게 걸어올 수 있는 거리니까 부담 없이 여러분들도 함께 걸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제가 바람이 불어서 바람막이 잠바를 입고 왔는데 지금 벗고 싶습니다. 날씨가 너무 좋아서 더워요, 더워. 벗고 싶지만 그래도 안에 반팔이라 아직은 참을만 합니다. 야, 이 아래 발 밑으로는 들꽃들도 피어 있어서 이 발걸음이 되게 가벼운 느낌이에요. 이렇게 운동도 하고 제주의 자연도 만끽하고 오름 분화구도 보고, 자, 일석삼조, 4조, 5조 쫙쫙쫙 너무나 좋은 오름입니다. 야, 이 주변 풍경도 너무 예뻐요. 아, 예, 쉼터에 앉아서 물 한 모금 마시고 쉬고 있습니다. 근데 신기한 게 저는 올라와서 이 시계 방향으로 돌았거든요. 근데 저랑 같은 방향으로 도시는 분들은 한 번도 못 봤고 다 반대로 도신 분들만 만났어요. 제 뒤에는 아무도 안 오시고 앞에서만 오시는 것 같아요. 딱히 방향이 정해져 있는 건 아니니까 여러분들이 편안하게 오름 둘레길을 걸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아, 진짜 따스한 봄 햇살 너무나 아름답고 행복합니다. 제주시 송당리에 있는 아부오름, 저와 함께 걸어보시니까 어떠셨나요? 이렇게 제주의 오름을 만끽할 수 있는 곳 여러분들 꼭 기억해 두셨다가 저와 함께 올랐던 이 기분을 오셔가지고 직접 느껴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그리고 한 가지 여러분들께 부탁드리고 싶은 거는, 제가 걷다 보니까 군데군데 쓰레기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주워서 제 가방 안에 넣어놓긴 했는데, 이 제주의 아름다운 자연환경 그리고 오름을 지키는 방법 어렵지 않습니다. 여러분들이 가져오신 쓰레기는 꼭 다시 가져가는, 그거 하나만 지키셔도 이 제주의 자연을 지키는 최고의 방법이 아닐까 합니다. 지금까지 알고 보면 쓸데있는 지금까지 알아두면 쓸데있는 제주오름 알쓸오름의 김뚜벅이었습니다. 다음에도 여러분들께 정말 괜찮고 멋있고 그리고 쉽게 오를 수 있는 오름 또 소개시켜 드릴게요. 다음에 만나요. 안녕.